이십오 회 상주시장배 전국 엠티비 대회 출발 카운트다운 오, 사,
큰일 났네.
이, 일, 출발!
형 오늘 보여주세요. 전국 일, 전국 일 등, 전국 일 등.
네, 지역이고요.
그 소리 하지 마.
아, 전국 일 등.
여기 세계 일 등들이 다 있어.
세계 일 등이요.
영사로 가면 속도 때문에 영사가 먼저 출발하는 걸로 진행을 해주시고
서로 서로 찍고 재밌네. 재밌죠. 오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기념 촬영 좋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이십오 세 화이팅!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산동이 형 보여줘야죠.
고맙습니다. 자,
네?
나, 나, 나 너, 너 차 타고 갈지도 몰라.
왜? 아, 약 팔지 마요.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살려줘라.
짤짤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행이 되면서
실망 안 당하게 손 당하세요. 자, 안전하게. 저희의 작전.
아, 경기에만 집중해.
자, 가야.
연 뚜!
봐봐요. 지금, 지금 딱 긴장 안 하니까 심박수 백이십밖에 안 되잖아요. 천천히 가야 돼. 우리의 작전이에요, 작전. 앞에 다 보내놓고. 아! 카메라 왜 이렇게 많아요? 어, 가, 경량화했는데, 와, 정모 형 진짜. 와, 와, 정모 형. 앞에 자전거. 자전거 안 나가는데요. 큰일 났다, 이거. 길막당이요.
야, 그래도 너무 천천히 가도
네.
이거야, 이거.
여가 좀 빡셉니다. 아이고, 인규님 왜 안 가요? 아, <laughs>
화이팅!
아이고, 벌써 힘들다. 오, 힘든데요. 티비 나오나? 간다, 가자.
달려야겠다. 형 얼마나 땡길라고. 와, 희열이 형 많이 찍어줘야 돼. 가요, 가요, 가요. 십일 킬로미터 왔는데 지금 끌방하고 지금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지금 엑스씨 회장님 지금, 아, 참네. 엑스씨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칠 킬로미터 타고 끌봐요?
아, 참네. 엑스씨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돼요. 아.
야, 나 상주가 이런 데인지 몰랐어.
<laughs>
상주가 이런 데인지 몰랐어. 같이 못하고 막 창피해서.
회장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야, 잘라.
잘라요. <laughs> 상주 대회가 아니고 엑스씨 벙이에요, 엑스씨 벙. 다운 조심하세요. 서해, 서해. 아이고, 조지기 싫은데.
어, 여기 시작인가 봐.
가, 가! 왼쪽, 왼쪽.
보급 먹자, 보급.
아, 그것도 콜라 맞아요.
전력으로 올라. 이게 싱글도 아니죠, 이거. 이 싱글도 아니죠. 연수 왼쪽 가요.
왜냐면 백바도 있을 거 아니야.
일바요?
어쩔 수 없지.
싱글도 아닌데, 이거.
아, 야, 길이 너무 잘 좋다. 와, 야, 야, 이게.
윤수형 유튜브 잘 나온다. <laughs>
아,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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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들어갈게요. 와, 뭐야, 미니 짱입니다. 와, 와, 최고다, 최고. 흙 묻어. 옆에 조금 길어요.
여기 길어?
짤막하게 그냥 수천리, 수천리 그 제일 센 데 지나서 약간 올라가는 그런 느낌? 지그시 올라가는 느낌.
콤은 저쪽에 아까 그 공자 내려오는 데.
네, 거기 두 번째요. 네, 다리가 안 굴러가요.
어디 쉬어줬을 때 한다.
어디요? 프레임만 쭉 가야죠. <laughs> 가자, 가자.
어디야?
싱글을 넣어주지.
그래, 싱글을 좀 넣어주지.
아, 싱글 넣어줬으면 심, 다 지킨다. 싱글 해야겠다, 진짜.
맞지요. 작년에가 재밌었는데.
그니까요. 맨날 돈 주고 뭐 혹사시키러 다니고.
그러면 안 돼.
저 빠타 썼어요. 좌회전 꺾어서. 우회전이구나. 네. 어디요? 거기가 어디예요?
하는 건데 십일월 이일.
네.
아, 시월 이십팔일.
십일월 이
아, 장수랑.
장수요?
네. 시월인데. 거기가 뺑뺑이 코스인데.
아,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laughs> 그 포커스님 영상 보니까 뭐 데크 이래 지나가던데 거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재미로.
가야 돼요. 아, 너무.
거기 여자분 있나요?
아산이에요? 뭐 어, 어디노?
진아 씨?
어, 저, 저 형님, 그 형수님 잘 타는데 안 나오세요. 대회를 안.
아, 그 여자 끼면 저기 단체전 세 명
아,
들어가지고 상금이 단체전 일 등이 오십만 원.
오, 괜찮은데요?
네.
광수형! 형수님 좀 꼬셔봐요. 네.
최병산 대회 오세요.
네, 단체전.
예, 대구에서
<laughs>
단체전 일 등 오십만 원입니다. 진짜요? 네.
그 저희 웬만큼 땡기면 따라오시잖아요.
위험해요.
예.
요즘이가 카톡을 한번 받아봐.
네? 안 가실 것 같은데.
혹시 모르지? 여러 명이.
네.
역으로 말고 이리 오는 발제로 올라와.
네네.
뭐야,
와, 씨. 긴데. 근데 때리면 짧아요.
짧고 짧고 물고기 있어서 길게 보이나?
네. 네.
니나 나나.
병목 되니까 이게 힘이 더 빠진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뭐 전국 다 날라. 싱글을 되게 잘 타더래요, 싱글을.
어.
뭐 라인 싱글, 와.
아.
야, 깜짝 놀랐어요.
와, 저하고는. 어, 백광이 또 언제 왔어? 왔잖아.
네. 가시죠. 콩 구간 또 때려야죠.
마지막 공. 그 요거 일 점.
그거는 climb 잡힌 거고요.
어.
에휴, 때려야 된다. 네네.
엉키지 않게 조심.
어.
와, 최고. 와, 최고.
하늘이 이래가 이렇게 올라온다.
와, 와, 힘들다. 아,
나 뛰어보자.
아, 어, 어, 천천히, 천천히요. 어. 와,
경산대 같은 경우는
힘들다, 힘들어. 와, 오!
품이 없는 맥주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Cool down, cool down 조금씩 굴려요.